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북방대초원 아이템 조합법 마지막 시간인 칠 탄 선류입니다. 자, 선류는 이제 도사, 도사의 손부위 장비인데요. 자, 일단 잠깐만요. 지난 시간에 이제 주술사 알아봤죠. 자, 이번 시간은 자, 이번 시간은 마지막 시간 도사입니다. 자, 일단 도사, 네, 이 쇠자류가 아닌 일반 북방 반지류를 먼저 알아볼 텐데요. 이렇게 당해류, 비승류, 승류, 유연선류가 되겠는데요. 이거 매물이 없죠. 보시면, 아 잠깐만, 이 메모장이 가리는데. 자, 청동으로 만들어진 선류고 도사, 레벨 이십 이상의 도사가 착용할 수 있습니다. 조합식은 청동 조각과 쇠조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비승류입니다. 비승류는 청동 조각과 장석이고요. 석영을 둘러 강도를 높인 선류고 삼십 이상의 도사가 착용 가능합니다. 그 다음엔 승류가 되겠습니다. 승류는 장인의 손길을 거쳐 단단해진 선류고 사십 이상의 도사가 착용 가능하고 당해류, 비승류, 그리고 장인의 돌 세 개를 합치면 승류가 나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 유연선류입니다. 유연선류는 승류, 그리고 오철, 오독산, 장인의 돌을 조합하면 나오고요. 북방전래의 희귀 성분들이 담긴 비전의 선류고 오십 이상의 도사가 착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조합할 때는 Shift I를 누르면 조합창이 나오는데요. 그 추가를 눌러주시고 내가 모은 조합템을 추가를 해준 뒤에 확인을 누르시면 조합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쇠자류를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쇠자류는 좀 길어요. 쇠자류의 재료와 그 하위템의 재료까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족한가? 네. 자, 천공, 비룡, 황금, 쇠자 순인데요. 먼저 천공선류는 노송의 가지, 오독산, 만지초, 현철, 장석이 되겠습니다. 천공선류.
천공선류는 하, 이거 딱 요거만 가리네. 하늘의 기운을 담은 신물들로 만들어진 선류고요. 레벨 이십 이상입니다. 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laughs> 자, 그 다음 비룡선류고요. 비룡선류는 하늘을 나는, 아, 좀 내릴까 이거. 네, 비룡의 비늘과 같은 신령스러운 힘을 띤 선류고 삼십 이상의 도사가 착용 가능하고요. 조합식은 천공선류, 매기털 오철 두 개, 장석이 되겠습니다. 우리 마법사만의 어서오세요. 그 다음 황금선류가 되겠습니다. 황금선류는 비룡선류, 만지초, 금조각, 현철, 장석으로 조합 가능하고 수많은 희귀금속이 더해져 찬란한 황금색빛을 발하는 선류고 사십 이상의 도사가 착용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우리 클래식 바람의 나라의 최고의 선류, 쇄자 황금 선류가 되겠습니다. 쇄자 황금 선류는 신성한 기운으로 모든 위해를 막아내는 궁극의 선류고 오십 이상의 도사가 착용 가능합니다. 조합식은 황금 선류에 금조각 두 개, 현철 두 개, 물소뿔, 클래식에서는 물소의 뿔이긴 할 텐데요. 장인의 돌 장석이 되겠고, 노파심에 말씀드리지만 현재 현 바람의 나라 기준으로 쇄자 황금선류는 이천이백인데요. 금조각 하나만 해도 금조각 하나만 해도 천팔, 이천입니다. 이천. 이게 금조각이 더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현 바람의 나라에서는 그냥 쇄자 황금선류 자체를 그냥 사시면 되겠고, 우리 클래식 바람의 나라 여러분들은 참고하셔서 쇄자 황금선류를 띄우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북방대초원 아이템 조합법 마지막 시간, 일곱 번째 시간인 선류까지 알아봤는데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